우리 시는 이런 역사적이고 지역적인 특징을 잘 살려서 대한민국 국방수도 건설이라고 하는 원대한 미래 비전을 가지고 우리 공직자와 시민들이 신발끈을 동여매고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. 우리 계룡시가 미래 백 년을 선도할 수 있는 신성장 동력을 확보하고자 하는 저희들의 여정에 오늘 함께해 계신 모든 분들이 큰 지혜를 빌려주시고 각별히 관심과 성원을 보내주시기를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.
계룡시는 지난 십삼 일 한국자연사박물관에서 열린 국립군사박물관 건립 및 공공기관 유치 심포지엄을 성황리에 마쳤습니다. 이번 심포지엄은 충청남도, 계룡시, 황명선 국회의원실이 주최하고 국방산업연구원, 한국박물관협회, 한국박물관학회가 주관했습니다. 이 행사에는 이응우 계룡시장, 전형식 충청남도 정무부지사, 김범규 계룡시의회 의장 등 관계자와 시민 이백여 명이 참석했습니다. 심포지엄에서는 국립군사박물관 건립 필요성 및 재원 조달 방안, 관련 법령 및 제도 정비, 유물 확보 및 박물관 운영 활성화 방안 등이 논의됐습니다. 또한 공공기관 유치 및 강소연구단지 조성, K-국방컨벤션센터 건립 및 국방 MICE산업 육성 등 계룡시의 발전 방향에 대한 다양한 의견이 제시됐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충청이십사 시뉴스입니다.